개인적으로 용재 오닐 씨 되게 팬인데요. 이렇게 어, 실물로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네, 펀치하시네요. 언젠가는 꼭 어, 제가 당신의 쇼케이스나 리사이틀의 사회를 보고 싶어요. 무료로!
여러분 안녕. <laughs> 어, 개그우먼 박지선입니다. 여러분, 아, DITTO 페스티벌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gasps> 우리가 모두 기다렸죠. 정말 그, 어, 젊은이들의 어, <laughs> 너무 멋있잖아요. 제가 또 어, 음악 좋아하는 거 아시죠? 어, 클래식도 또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 근데 또 어렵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너무나 쉽고 친근하게 정말 어, 콘서트장, 여느 아이돌 그룹의 콘서트장 같은 그런 분위기를 내주는 우리 DITTO 페스티벌 어, 시즌이 돌아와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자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특히 음, 우리 어, 리차드 용재 오닐 오빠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어, 제 측근이 어, 우리 음, 용재 오닐 씨랑 저랑 얼핏 닮았다고 해서 <laughs> 그게 인연이 돼서 어, 정말 닮았어? 하면서 지난 그 용재 오닐 씨 공연, 예술의 정당에서 했던 공연도 찾아갔었거든요. 또 만났더니 너무나 친절하게 매너 있게 저를 또 만나주시고 우리가 되게 닮았대요 얘기를 했더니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랑 닮았다고 하면 보통 역정을 많이 내거든요. 근데 용재 오닐 씨는 너무나 환한 미소로 저한테 much better이라고 해주셨어요. 내가 훨씬 낫다고. <laughs> 거짓말쟁이 liar liar. <laughs> 어, 그때 기억이 너무 좋게 남아있어서 이게 또 그때가 인연이 돼서 제가 또 요번 돌아오는 시즌 DITTO 페스티벌 오프닝 나이트에 팬미팅 사회를 또 맡게 됐거든요. 여러분들 그날도 많이 많이 오셔서 어, 정말 즐거운 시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그날 궁금해 하셨던 관객 여러분들의 그런 질문들을 샅샅이 다 막, 막 디토를 내가 막 파헤칠게요. 여러분들 그때도 많이 와주시고 또 우리 DITTO 페스티벌 공연도 어, 재미있게 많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오빠, 용재 오빠 화이팅! 잘하세요.